근데 와 근데 본부장님 진짜 이런 거 되게 잘하신다.
원장님 이거 딸 좀 키워봐요.
여자 여자분들이 엄청 좋아하시겠어요.
딸, 딸, 세 모, 세 쓰리모녀하고 살다 보면 이러고 살아. 아, 맨날 이러고 가서 고기 다 내가 굽고 자르고 옆에서 이제 그러면 이제 둘째가
우리도 남편이 전혀 고기 같은 거 하면은 손을 못 대잖아. 자기가 또,
어.
어, 대신에 이제 애들이 잘하지. 애들이 둘째가 이제 귀엽게 옆에서 나 이제 고기 굽고 못 먹잖아. 옆에 계속 먹여줘.
응, 그러면 뭐 먹여주고.
저 저 저
둘째 또
글라고 하잖아.
이런 거 진짜 못해요. 그냥 하잖아요? 못하는데 막 하잖아 그러면 답답한가 봐요. 아유 줘. 아유 그래서
아, 불 같은 거 잘 피워. 펜션에서 고기 구워 먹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.
그거 되게 멋있잖아요. 되게 멋있잖아요. 그 나는 그 펜션 그 숯불에 불 고기 잘 굽는 남자 진짜 멋있더라고요.
거기 그, 그
아니 그냥 뭐 펜션 갔으면 그냥 그 뭐 안 익은 고기 먹는 거지 뭐 껌껌한데.
되게 힘들어 그게. 그게 있어. 꿀 때 그거 판을 빼버려야 돼. 뒤집을 때.
음.
뒤집을 때 기름이 흐르거든.